상처를 왜 그렇게 잘 받으세요? 안 받는 척 시침뚝 따지지 마세요. 뭐 얼마나 상처를 잘 받는지 알아요. 제가 청소년 사역을 해보니까 얘들이 그렇게 상처를 잘 받더라고요. 걸핏하면 삐지고, 뭐 설교 조금만 길게 해도 삐지고, 재미없다고 삐지고, 지 이름 안 불러줬다고 삐지고, 뭐 걸핏하면 삐지더라고요. 내가 한 십 년 하니까 너무 지치겠더라고요. 이거 뭐 맨날 항의하러 오니까. 그래서 내가 좀 지쳐가지고 이제 좀 편하게 목회하자. 그렇게 하고 어른 목회를 했더니 이게 내가 뭘 몰라도 한참을 모르는 거였죠. 세상에 어른들은 한술 더 떠요. 어른들이 얼마나 잘 삐지는지 아세요? 뭐 걸핏하면 상처받았다는 거예요. 그 여러분 대답해 보세요. 그 왜 그렇게 상처를 잘 받으세요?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중에 결정적인 이유를 저는 하나 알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내 마음이 머무는 그곳에 상처가 있습니다. 무슨 말인가 하면은요, 예를 들어 볼까요? 이 사춘기에 누구 보고요, 어이구 얘 되게 못생겼다 그러면 그날 걔는 상처로 거의 뭐 자, 자살하려 그래. 왜? 마음이 외모에 머물기 때문에 그래. 근데 여러분 저한테 한번 실험적으로 해보세요. 아이고 솔직히 이찬수 목사가 뭐 인물은 없잖아, 그지? 저 되게 못생겼잖아. 백 번 얘기해보셔서 상처받는가? 상처 안 받아요. 혹시 여러분 생각에 하도 많이 들어서 이골이 났나? 그게 아니고요. 제 마음이 거기에 머물러 있지를 않아요. 그래서 뭐 누가 뭐 못생겼다 그랬든 뭐 잘생겼다 그런 말은 들은 적이 없지만 하여튼 뭐 그런 얘기 뭐 백 번 해도요 마음이 가지 않아요. 그리고 뭐 그렇게 뭐 잘생겨 보이고 싶지도 않아요. 이미 뭐 장가도 가고 그랬는데 뭐 뭐가 아쉽겠습니까? 마음이 머물지 않으니까 상처를 안 받아요. 근데 여러분 이 중에 누가요 저한테 아이 그 목사가 설교를 어떻게 저렇게밖에 못하노 한마디만 해보세요. 일주일 내내 제가 아마 그로기 상태에 빠져서 마음이 무너질 거예요. 왜? 제 마음이 거기에 머물러 있으니까 상처를 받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, 여러분이 주로 어떤 데 상처를 받는지 잘 분석해 보면 그게 여러분의 영적인 상태고 그게 여러분의 수준이에요. 여러분 어떤 데 상처를 잘 받습니까? 바울처럼요, 그의 관심이, 그의 중심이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주의 복음 전가하는 데 있으니까 감옥에서 생활하는 그것이 상처가 안 돼요. 불편할 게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 사실 그 사람이 내는 기도 제목이 그 사람의 마음 상태 아닙니까? 지금 임신한 젊은 자매는 기도 부탁하라 그러면 애기 순산하게 해달라고 그 기도 나오는 거 정상이고, 사업을 지금 갓 시작한 사람은 여기도 그 기도 제목, 저기도 그 기도 제목, 사업 잘 되게 해주세요. 그거 아닙니까? 지금 바울이 내는 그 기도 제목을 보면 그게 바울의 영적인 마음의 상태를 묘사하고 있다면 오늘 우리의 기도 제목들은 너무나 얕은 데 머물고 있지는 않은가, 이것을 제가 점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도 눈을 좀 더 넓은 곳으로 돌리고, 그래서 어지간하면 상처 안 받았으면 좋겠어요. 관심 안 쓰면 상처 안 받을 거 아닙니까?
너무나 얕은 데를 맴돌아가지고 상처의 그, 그 웅덩이를 스스로 자꾸 파고 있는 이런 불행한 일이 이제 다 하나님 은혜로 메꾸어지고, 이제는 하나님 앞에 대범하고 큰 거 바라보고, 그래서 뭐, 뭐 상처, 나는 그런 거 모른다. 그 뭐 상처가 어디냐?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, 기쁨을 위하여, 그리고 내 가슴이 뛰는 무지개를 발견하는 일에 나는 마음을 쏟기를 원한다. 이런 큰 넓은 마음을 가진 성도님들이 모인